이번 영상에서는 오사카에서 꼭 가봐야 할 벚꽃 명소 베스트 3를 소개합니다. 올해 오사카의 벚꽃 개화 시기는 3월 26일이고 만개 시기는 4월 2일로 예상됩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오사카 성공원입니다. 이곳은 약 3,000그루의 벚꽃이 만개하는 오사카를 대표하는 벚꽃 명소 중 하나인데요. 역사적인 오사카 성과 함께 어우러진 벚꽃 풍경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 곳이에요. 이곳의 방문 추천 시간은 비교적 사람이 적은 오전 9시에서 11시입니다. 일몰 시간에는 오사카 성이 불빛에 반짝이며 벚꽃과 함께 환상적인 뷰를 연출하는데요. 낮과는 또 다른 분위기와 벚꽃의 낭만을 즐길 수 있어요. 벚꽃 아래에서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는 오사카 성공원. 오사카 벚꽃 시즌에 꼭 방문해야 할 곳이에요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오사카 조폐국 벚꽃길입니다. 이곳은 오사카에서도 숨은 명소로 꼽히는 특별한 벚꽃길인데요. 1년 중 단 일주일만 특별히 개방되며 올해는 4월 5일부터 4월 11일까지 개방됩니다. 조폐국 벚꽃길에는 약 350그루의 벚꽃이 심어져 있으며 꽃잎이 여러 겹 겹쳐져 있어서 더 풍성하고 화려한 느낌의 겹벚꽃을 볼 수 있어요. 하지만 조폐국 벚꽃길은 공식 웹사이트에서 사전 예약을 해야만 입장 가능하니 꼭 미리 신청하세요. 이 시기 오사카를 간다면 7일 동안만 특별 개방되는 이곳을 꼭 방문해보세요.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만박기념공원입니다. 이곳은 약 5,500그루의 벚꽃이 장관을 이루는 대규모 공원으로 벚꽃 시즌에도 상대적으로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명소입니다. 특히 이곳은 벚꽃 아래에서 여유롭게 피크닉을 즐기기에도 좋은 곳입니다. 벚꽃놀이뿐만 아니라 넓은 공원에서 산책을 하거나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 공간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곳을 방문하면 꼭 사진을 남겨야 할 명소, 바로 태양의 탑입니다. 웅장한 조형물과 벚꽃이 함께 어우러진 특별한 사진을 남길 수 있어요. 도심에서 벗어나 여유롭게 벚꽃을 즐기고 싶다면 만박기념공원을 추천드려요. 지금까지 오사카 벚꽃 명소 베스트 3를 소개해드렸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